안녕하세요. 아이와 부모가 함께 성장하는 쑥쑥TV입니다. 요즘 이혼 사유 1위를 보면 성격 차이라고 말들 하죠. 상대방의 생각과 행동 방식들이 결국 싸움의 시작이 되어 이혼까지 가기도 합니다. 집안일의 분담, 자녀 양육 방식, 경제관 등등 가만히 돌아보면 참 사소한 것인데 우리는 왜 그 사소한 것에 목숨 걸고 싸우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는 연애 시절 뜨거운 사랑을 경험했을 겁니다. 하루 종일 생각나고 문자만 와도 심장이 두근대고 상대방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옷을 사고 머리하고 기념일에 상대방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 카페에 앉아서 꽁냥꽁냥 여행 계획도 세우고 헤어지기 싫어서 집 앞까지 바래다 주고 돌아오는 길에 통화하고 문자하고 그렇게 연인은 사랑의 감정을 지속하기 위하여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왜 성격 차이로 싸우고 이혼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을 받는 기술만 배웠지 사랑은 주는 기술은 배우지 않았다고 에리히 프롬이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사랑을 주는 기술은 습득하지 않고 상대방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에만 길들여져 살아옵니다. 그렇다 보니 상대방에게 사랑을 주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사랑을 받는 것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는 잘생겨야 돼, 좋은 직업을 가져야 돼, 멋진 옷을 입어야 돼, 좋은 차를 가져야 돼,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집을 사야 돼, 뭐 등등 사랑을 받기 위한 조건을 갖추는 데에만 급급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랑에 실패했을 경우 자신이 상대에게 사랑을 주는 기술 습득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사랑받기 위한 조건에만 더욱더 집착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쩌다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하게 됐어도 사랑하는이 아닌 사랑받는 것에만 훈련되어진 상태다 보니까 부부는 결국 서로에게 사랑을 달라고만 외치는 격이 되는 거죠. 연애 시절에는 사랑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옷도 사고 꾸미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지만 부부가 되는 순간 그나마 해온 노력도 하지 않고 상대가 알아서 눈치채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자기를 알아서 사랑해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상대로부터 사랑을 충분하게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 실제처럼 보이는 가짜 이유를 만들어서 상대방을 비난하는 거죠. 이렇게 시간이 흘러 아이를 낳게 되어도 자식에게 사랑하는 방법이 아닌 사랑받는 방법을 가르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아이는 부모와 똑같은 사랑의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는 부부 간의 사랑에 대해서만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 자식과 부모 간의 사랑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는 이렇게 사랑이라는 달콤한 감정에서 출발했지만 결국 원수로 끝이 나게 됩니다. 즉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사랑을 받음으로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 사랑을 하게 된 거죠. 아니, 가짜 사랑을 하게 된 겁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소유하는 게 아닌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랑의 방법은 어릴 적부터 잘못된 훈련을 받아온 결과예요. 어릴 적부터 부모한테 칭찬받기 위해 부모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고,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선생님한테 사랑받기 위해 공부하고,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입시 공부하고, 대학 청년이 되어서도 상대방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멋진 옷을 사고, 남들이 알아주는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통해 취업에 이르게 되죠. 사랑을 받기 위한 노력을 통해 그것을 이루어냈던, 이루어내지 못했던 그것은 상처와 허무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루어낸 자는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사랑을 찾아서 다시 또 길을 찾아 나서게 되죠. 반대로 사랑받는 것에 노력했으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그 자리에 상처가 남게 돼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대체물을 찾아 대리만족을 하게 되죠. 이렇게 30년 가까이 상대방을 사랑하는 기술이 아닌 사랑받는 기술만 배워온 사람끼리 결혼을 했으니 무더운 여름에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듯이 서로에게 사랑을 요구하고 좌절하고 결국 이혼이라는 종착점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혼 이후에도 사랑의 실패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상대방에게 핑계를 대고 또 다른 사랑을 찾기 위해 길을 나서게 됩니다. 자, 과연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해서 사랑을 받는 것에 길들여진 사람이 다시 사랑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리히 프롬이 말하는 사랑의 기술에서 사랑의 실천이란 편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실천에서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랑의 실패감, 좌절감을 이용하라. 상대방한테 서운한 감정이 들고 화가 났을 때 그 감정의 탓을 상대방한테 돌리지 말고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왜 화가 났지? 나는 왜 이런 것에 화가 나지? 당신의 부정적 감정은 상대방이 당신에게 준 감정이 아닌 당신 내면 깊숙한 곳에 어릴 적부터 채워지지 않은 부정적으로 남아있던 감정이 상처가 돼서 수면 위로 드러났을 뿐이에요. 즉, 모든 감정은 스스로 점검하고 남 탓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 탓하는 순간 사랑받는 함정 속에 다시 빠져들게 됩니다. 둘째, 인내심을 가져라. 부정적 감정과 버려짐의 감정이 들었을 때는 현재의 감정을 오락, TV, 음식 등등 이 감정을 잊기 위한 다른 대체물을 찾지 마시고요. 스스로 나를 살펴보는 좋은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실패하고 거부당했을 때 진정한 사랑의 가치가 확인되기에 그 순간의 감정을 피하지 말고 인내심으로 참아서 그 감정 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셋째, 외로운 사람이 되라. 사랑을 받기 위해 당신이 만들어 놓은 환경, 즉 프레임을 벗어나서 혼자만의 외로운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용한 곳에서 혼자 사색을 한다던가 산책을 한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홀로 여행을 떠나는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외로운 시간은 진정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에요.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서 잠시 벗어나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그 외로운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넷째, 자신을 사랑하라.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타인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단점, 즉 자신의 상처를 깊이 알고 스스로에게 연민을 느껴 자기 자신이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때 비로소 상대방의 단점과 약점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수용하게 되죠. 다섯째, 결과를 기대하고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푸지 말라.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상대방은 이렇게 해주겠지? 라는 기대치를 우리는 가지고 상대방에게 무언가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반드시 실망하게 됩니다. 상대방 자체가 행복해야 한다면 그것으로 성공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감정을 느끼기 위해 선물을 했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마지막 여섯째, 전생에 걸쳐서 훈련을 해야 한다. 부부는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부부는 각자의 객체이기 때문에 각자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둘은 절대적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평생의 퍼즐을 맞춰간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것은 상대방을 위한 자신의 희생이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발전의 기회요, 자신의 자아도취에서 빠져나와서 부부가 진정한 사랑을 하게 되는 훌륭한 기회를 갖는 것이죠. 마지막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사랑이 어려우신가요? 그렇다면 사랑을 배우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최고의 찬스예요. 성격 차이는 당연한 것이고 이 차이가 나와 너를 그리고 우리로 만들어주는 좋은 기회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